요즘 에이아이가 대세라는데 정작 어디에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영상 하나 만들자니 촬영 스튜디오, 모델 섭외, 편집까지 한번 해보려면 몇백만 원이 훅 나갑니다. 근데 이젠 달라졌습니다. 에이아이가 그 모든 과정을 대신해줍니다. 오늘 소개할 도구는 그냥 편한 에이아이 툴이 아닙니다. 이제 영상 하나 만들기 위해 돈과 시간을 쏟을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나 제품 사진 한 장이면 고퀄리티 영상 콘텐츠를 바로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의류, 가구, 운동기구는 물론 자동차, 가방, 화장품까지 어떤 제품이든 영상 콘텐츠로 바꾸어주는 기능, 끝까지 보시면 지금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완성도 높은 영상 만드는 법을 단계별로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 소개한 에이아이 총정리 가이드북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꼭 받아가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에이아이 도구는 제품 사진 한 장만 있으면 광고 영상까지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이름은 Topview 에이아이. 이 도구 하나면 제품 마케팅에 필요한 영상 콘텐츠를 누구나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가능한지 단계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구글에 Topview 에이아이라고 검색해보세요. 아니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맨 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접속됩니다. 사이트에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Sign up 버튼이 보입니다. 여기서 가입을 시작합니다. 가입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구글 계정, 애플 계정, 이메일 중 하나만 선택하면 바로 가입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지금 가입하시면 십 크레딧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이걸로 영상 만들기까지 충분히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일단 써보고 괜찮다 싶으면 그 이후에 유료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가입을 마치면 깔끔한 대시보드 화면이 나옵니다. 왼쪽 메뉴에서 Product Avatar를 클릭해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기능을 써볼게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제품을 소개할 에이아이 아바타를 선택하는 거예요. Topview 에이아이는 아바타 종류가 정말 다양합니다. 성별은 기본이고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연령대도 선택할 수 있어요. 동양인, 서양인, 흑인 등 다양한 인종의 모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꼭 봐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바타 이미지에 작은 왕관 표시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왕관이 없으면 무료로 사용 가능, 왕관이 있는 아바타는 유료 플랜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료 아바타일수록 제스처나 표정이 훨씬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결과물이 나옵니다. 또 하나 꼭 소개하고 싶은 기능이 있어요. Use My Photo. 여러분 본인의 사진을 업로드하면 그걸 바탕으로 직접 제품을 소개하는 아바타가 만들어집니다. 촬영 안 해도 마치 내가 출연한 것처럼 영상이 완성돼요. 그리고 또 하나 에이아이 Create 기능. 텍스트만 입력해도 에이아이가 새로운 스타일의 아바타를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Korean woman, K-pop 아이돌 스타일, 이십 대, elegant 이런 식으로 원하는 스타일을 입력하면 끝입니다. 어떤 브랜드든 내 제품에 어울리는 모델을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게 진짜 강점입니다. 이제 아바타를 골랐다면 여기에 여러분의 제품을 넣어볼 차례입니다. 화면에서 Upload Product Image 버튼을 클릭하고 제품 사진 한 장을 업로드해주세요. 여기서부터 진짜 시작됩니다. Topview 에이아이는 어떤 크기의 제품이든 상관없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크고 무거운 제품들, 소파, 침대, 책상, 에어컨, 냉장고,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까지 착용 가능한 제품들, 신발, 의류, 모자, 안경, 시계, 액세서리, 가방 등 손에 드는 제품들, 화장품, 스마트폰, 음료, 향수, 태블릿, 책, 음식 등 심지어 부동산 이미지나 매장 전경도 배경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활용 범위가 진짜 상상 이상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걱정은 하지 마세요. 배경이 만약 지저분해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정리해줍니다. 복잡한 배경도 깔끔하게 제거돼요. 업로드가 완료되면 에이아이가 제품을 자동으로 아바타 위에 배치해줍니다. 그 다음에 꼭 매뉴얼 모드를 클릭하세요. 이 기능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품의 크기, 위치, 회전, 각도를 직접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바타와 제품이 실제로 상호작용하는 것처럼 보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운동기구는 들고 있는 자세로, 신발은 실제로 신고 있는 모습으로, 안경은 얼굴에 딱 맞게 조절, 이렇게 배치하면 훨씬 자연스럽고 설득력 있습니다. 여기서 팁 하나 더! 손이 제품에 닿는 위치를 잘 맞춰주세요. 이게 영상 퀄리티를 진짜 바꿔줍니다. 모든 조절이 끝났다면 Generate 버튼을 누르세요. 크레딧이 소모되고 두 가지 버전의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각도나 포즈가 약간 다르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걸 고르시면 됩니다. 이제 정말 재미있는 단계입니다. 지금 만든 이미지를 실제 말하는 영상으로 바꿔볼 거예요. 선택한 이미지 아래에 있는 Create Avatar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꼭 확인해야 할 점, 반드시 아바타 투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게 오늘 소개하는 핵심 기능입니다. 아바타 원은 입만 움직이는 단순한 버전입니다. 말은 하지만 표정이나 제스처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아바타 투는 완전히 다릅니다. 입 모양이 말하는 내용과 완벽하게 동기화되고 눈 깜박임, 고개 돌림, 감정 있는 표정, 손짓까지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이 제품 진짜 좋아요 라고 말하면 에이아이가 제품을 향해 손가락을 가리키고 살짝 미소까지 짓습니다.
이 제품 진짜 좋아요.
이게 진짜 사람 같은 이유입니다. 영상 퀄리티가 한 단계는 아니라 다섯 단계는 올라가요. 자, 이제 아바타가 할 말을 정해야겠죠? 말을 넣는 방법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직접 스크립트를 입력하는 방법. 대본을 간단히 타이핑하면 그대로 에이아이가 읽고 말합니다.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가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두 번째, 녹음 파일 업로드. 직접 녹음한 파일을 넣을 수 있습니다. 내 음성으로 말하게 하고 싶다면 이 방법도 좋습니다. 세 번째, ChatGPT로 대본 만들기. 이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제품 상세 페이지 링크를 복사해서 챗지피티에게 이렇게 입력해보세요. 이 제품으로 유튜브 쇼츠용 광고 대본을 십오 초 이내로 써줘. 자연스럽고 매력적으로 장점 중심으로 설명해줘. 그러면 그 제품의 특징을 분석해서 짧고 강력한 광고 대본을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그걸 복사해서 그대로 붙여넣기만 하면 끝입니다. 글쓰기를 못해도 카피라이터 없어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스크립트를 정했다면 목소리를 고를 차례입니다. Topview 에이아이는 정말 다양한 음성 옵션을 제공합니다. 한국어는 물론이고 영어, 중국어, 일본어, 스페인어까지 억양도 다양하고 남성, 여성, 젊은 톤부터 차분한 목소리까지 전부 있습니다. 요즘 인기 있는 건 유지씨 스타일의 목소리입니다. 실제 유튜버나 인플루언서가 말하는 듯한 자연스러움이 있습니다. 진짜 써보면 놀라실 거예요. 이런 말도 기계처럼 들리지 않고 진짜 사람 말투처럼 표현됩니다.
톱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톱뷰에 오신 터프유에 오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음성 복제 기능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실제 목소리를 업로드하면 에이아이가 그걸 복제해서 아바타가 여러분 목소리로 말할 수 있어요. 촬영 없이도 내가 직접 소개하는 영상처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음성 설정까지 끝났다면 이번엔 자막 설정을 해볼 차례입니다. Topview 에이아이는 자막 스타일도 다양합니다. 기본 자막은 물론 글자가 하나씩 나오는 동적 자막도 지원합니다. 특히 눈에 잘 들어옵니다. 키워드를 강조하거나 색을 바꿔서 시선을 끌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설정이 끝났다면 하단에 Generate 버튼을 눌러주세요. 에이아이가 아바타, 음성, 자막까지 모든 요소들을 결합해서 최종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보통 이 분에서 오 분이면 영상이 완성됩니다. 완성된 영상 함께 보여드릴게요. 아바타가 말하면서 손짓하고 표정도 반응하는 게 보이죠? 입모양도 대본이랑 완전히 맞아 떨어집니다.
피부도 지구도 편안하게 백 퍼센트 비건, 무자극 보습크림, Moisture. 지금 가입하면 십 퍼센트 할인까지 지속 가능한.
이 정도 퀄리티면 직접 촬영한 영상처럼 보이지 않나요? 이런 자막을 편집 툴로 직접 만들려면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여기선 자동 생성이라 진짜 클릭 한 번이면 끝입니다. 자막은 물론 넣거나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버전 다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막 없는 버전은 깔끔하고 있는 버전은 정보 전달이 확실합니다. 두 가지를 비교해보고 내 콘텐츠에 더 맞는 쪽을 선택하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은 바로 다운로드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릴스, 유튜브 쇼츠, 틱톡, 페이스북 어디든 업로드 가능하고 온라인 쇼핑몰 상세 페이지에서도 바로 쓸 수 있습니다. Topview 에이아이의 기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엔 의류 제품에 특화된 기능을 소개할게요. 이름은 Product AnyShot입니다. 의류 판매자라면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새 옷이 나올 때마다 모델 섭외하고 스튜디오 빌리고 사진 찍는 게 너무 부담된다는 거. 모델료, 장소 대여, 사진 작가까지 한 벌 찍는데 몇십만 원은 기본입니다. 근데 이제는 그런 과정이 필요 없습니다. 옷 사진 한 장이면 충분해요. Product AnyShot을 사용하면 AI 모델이 실제로 옷을 입은 듯한 이미지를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사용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대시보드에서 Product AnyShot을 클릭해주세요. 왼쪽에 입힐 옷 이미지를 업로드합니다. 오른쪽에서 모델을 선택합니다. 지금 화면처럼 모델은 남녀 모두 가능하고 연령대, 체형, 인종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커스텀 모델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브랜드 이미지에 딱 맞는 스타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모델을 골랐다면 이제 옷을 입힐 위치를 설정해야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브러쉬 도구를 사용해서 의상을 입힐 부위를 칠해주세요. 티셔츠는 상체 부분, 바지는 하체 부분, 이렇게 간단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실제로 브러쉬로 칠하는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한 가지 팁은 경계선보다 조금 넓게 칠해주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게 표현됩니다. 모든 영역을 설정했다면 Generate 버튼을 눌러주세요. 에이아이가 몇 분 만에 실제 입은 것처럼 완성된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퀄리티가 정말 놀랍습니다. 주름, 그림자, 질감까지 표현돼서 실제 착용 사진처럼 보일 정도입니다. 이렇게 만든 이미지는 그냥 쇼핑몰에 바로 올리시면 됩니다. 새로운 옷이 나올 때마다 클릭 몇 번으로 이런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장점입니다. 이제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이런 기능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언제부터 쓸 수 있을까? 답은 하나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Topview 에이아이를 지금 써야 하는 이유 정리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첫째, 비용 효율. 촬영 한 번에 수백만 원씩 들던 영상, 이제 월 몇만 원이면 수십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시간 효율. 촬영과 편집에 몇 주 걸리던 작업, 지금은 몇 분이면 끝납니다. 셋째, 누구나 가능. 디자인 몰라도 괜찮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넷째, 제품 제한 없음. 가구, 운동기구, 액세서리, 의류까지 모든 제품을 영상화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퀄리티는 전문가 수준. 실제 모델이 촬영한 것 같은 퀄리티, AI 기술 덕분에 현실처럼 구현됩니다. 특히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 많은 사람들이 이런 도구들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럴 때 먼저 시작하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맨 위에 링크를 클릭해서 Topview 에이아이에 접속해보세요. 처음엔 간단한 제품부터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직접 만들다 보면 감이 확 잡힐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 다룬 기능과 꿀팁 모두 정리한 PDF 자료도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시고 꼭 받아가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광고 영상을 에이아이로 만드는 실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